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배근TV 백삼 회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배근 교수입니다. 팔월 마지막 날 밤입니다. 아, 이제 날씨도 많이 선선해졌죠. 어, 어, 어르신네들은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이고요. 아, 그래도 어쨌든 간에 더위가 물러가니까 조금, 어, 산책도, 어, 그 즐길 수 있, 있는 그런, 어, 즐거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저는 이제 동네를 가끔 돌다 보면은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어, 반갑던데, 여러분들도, 어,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럴 때일수록, 어, 좀, 어, 산책도 하시고, 어, 마음의 여유를 찾았으면 합니다. 지금 사실, 에, 우리나라가, 아, 굉장히 어렵죠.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뭐 상징적인 하나의 사건이 대통령실의, 에, 그 비서관들이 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규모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교체한다는 거 아닙니까요? 에, 그러니까 인사 실패를 하-, 에, 인사 실패를 사실 자인을 하는 거죠. 어, 인사 실패를요. 인사 실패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어, 국정 운영에 대한 준비가 안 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어, 현 정부가, 아, 잘못 낀 첫 단추의 함정에 빠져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 대통령이, 대통령이, 에, 정치에 대한 철학이 없고, 즉 뭐냐면 대통령이라는 것은 정치인이거든요. 행정수반 이전에 정치인이거든요. 어, 대통령의 철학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자신이 국정 운영을, 에, 담당하는 이 시대의 이, 그 과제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 자연히 이렇게 난국을 자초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가 과거부터 그러니까는 만사는 인사다, 인사가 만사다 이런 말이 나온 이유가 괜히 나온, 그때 인사가 만사라는 얘기는 에, 결국 사람을 쓰는 거는, 사람이 결국은 국정 운영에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자원은 사람이거든요. 네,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대통령으로서, 어, 활용할 수 있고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전략과 책략들이 그것을, 어, 에, 집행해주는 참모들이 바로 비서관들 아닙니까요? 대통령실의, 에, 그 비서관들이잖아요. 근데 그걸 이십 퍼센트나 교체한다는 얘기는, 이십 퍼센트나 교체한다는 것은 사실, 에, 방향 설정을 잘못했고 철학이, 에, 철학이 기본적으로 문제라는 얘기죠.
예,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국힘당 내부에서조차도, 내부에서조차도 인사 실패에 대해서 어, 국민들에게 사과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오는 이유가 자신들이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을 거예요. 어이가 없을 겁니다. 아, 이 임기 초기에 이런 이제 그러니까는, 어, 인사 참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요. 그렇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 우리만의 사실 우리가 좀 이제 심각하지만은, 아, 뭐 전 세계적인 에, 이 문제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그러니까 낯선, 어, 낯익은 이름들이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이는데 반갑습니다. 이렇게, 에, 그 항상, 어, 이렇게 그 잊지 않고, 어, 방송을 들으러 와주셔가지고 홍승표님, 그 다음에 뭐, 저, 이, 그, 제가 낯이 <laughs> 익은 이름들을 이렇게 쭉 보시게, 보시면은요, 예, 송홍식님도 자주 뵙는 분 같고요. 그리고 바람이 분다님도 어, 그렇고요. 네. 하여간 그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는 그, 어, 낯익은 이름들이에요. 어, 낯익은 이름들인데, 예, 나라 걱정된다 그러는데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어, 좀, 제가 그랬잖아요. 방송을 제가 선거 이후에 가면서 오 년을 즐기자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툭하면 이제 권해효 배우님하고 많이 비교가 되고 그러는데, 에, 권해효 배우 제가 좋아하는 배우이긴 하지만은 저는 제가 좀 더 잘생겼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아닌가 봅니다. 에, 뭐 권해효 배우님이 못생겼다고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요. 자, 오늘 이제 그러니까는 그 이 방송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아, 어떤 분이 아직도 그러니까 이카루스님이 시민당 몰빵 뭐 이렇게 했을 때 왜 몰빵이에요 그랬는데 이거 과거에 제가 설명했잖아요. 설명을 했으니까 옛날 거 방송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지금 그 순간이라도 똑같은 선택을 합니다. 똑같은 선택을 해요. 그거 제가 과거에 설명을 했으니까는 그거 한번 들어보시고, 들어보시고 이해가 안 가면 저하고 뭐 토론을 하시든지 뭐 해주세요. 저는 제가 아주 결정적인 실수를 했으면은 저는 어, 사회 활동 안 합니다. 제가 성격이 굉장히 그 좀, 어, 이, <clears throat> 뭐랄까요? 좀, 어, 그, 자기, 자기 정당화를 잘 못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어, 자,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어, 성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제가 결정적인 실수를 했다고 하면은 저는, 어, 사회활동 안 합니다. 중단합니다. 책임을 지고요. 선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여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이 자기 발목에 족쇄를 채운 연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기 발목에 족쇄를 채웠다, 연준이. 파월, 우리가, 아, 지난주, 지난주 주말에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 잭슨홀 어, 심포지엄이 있었죠. 잭슨홀이라는 것은, 어, 그, 이 산장, 어, 산장의 어떤 그 건물 이름이죠. 예, 건물 이름이고, 와이오밍 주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스키 리조트로 어, 유명한 곳이라고 하죠. 옐로스톤 어, 가는 방향으로 이제 그러니까 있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매년 연례적인 그러니까 심포지움을 합니다. 아, 연준의 그러니까 지역은행들이 에, 우리가 열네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캔사스 시티의 연준이 주관을 해가지고 어, 중앙은행 총재들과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는 어, 뭐 주요 전문가들 모아놓고 경제 정책에 대한 심포지엄을 매년 연례적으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대개 보게 되면은 아, 세계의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금융의 중심지가 아, 아, 미국 월가이고 어, 월가는 우리가 아, 연준으로 또 그러니까 상징되어지기 때문에 연준이 어떻게 보면 세계의 중앙은행 같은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 중앙 연준의 총재의 어떤 하나의 그 발언을 굉장히 우리가 주목을 하죠. 왜 그러냐면 연준의 통화정책의 방향이 대개 여기서 드러나기 때문에요. 그런 점에서 이게 제가 기억할 때는 이천십 년도에 지금부터 십이 년 전 이천십 년도 팔월 달 잭슨홀 그 심포지움에서도 어, 굉장히 파란을 일으키는 발언이 나왔었습니다. 그때 뭐냐면 어, 일 차 양적 완화를 종료하고 난 상태였었고 어, 그러면서 그 당시 버냉키가 이 차 양적 완화를 하겠다. 아, 이런 이제 입장을 밝히면서, 입장을 밝히면서, 어, 그 신흥국가, 러, 에, 브라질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인도 이런 나라들이 에, 굉장히 반발을 했죠. 에, 화폐 전쟁을 하자는 거냐. 그래서 화폐 전쟁이라는 말이 국제적인 화폐 전쟁이라는 용어가 그 당시부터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어, 튀어나오고 일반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주고 그랬죠. 그런데 이 연준에서 가끔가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에, 중요한 이제 그러니까 발언들이 에, 나오곤 그럽니다. 잠깐만요. 에, 지금 미국은요, 굉장히 지금 중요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중요한 미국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부제목으로 달러 힘을 포기할 것이냐, 달러 힘을, 달러 힘을 포기하는 선택을 어, 지금 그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요를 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랬을 경우에는 굉장히 저는 이제 경-, 미국 경제가 굉장히 파국으로 갈 수 있다 하는 이런 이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미국 경제에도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요구받고 있다. 그동안 지난 그러니까 한 사십 년 동안에 미국 경제를 뒷받침한 가장 큰 힘은 달러의 힘이었었습니다. 달러의 활용이었었습니다. 달러의 활용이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러니까는 그 길목에 서 있다. 미국 경제가 연준, 연준의 이번에 입장이 나오면서요. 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파월이 이제 그러니까는 그 낸 메시지가 이번엔 굉장히 내용이 짧습니다. 과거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발표문에 비하면은 짧은 편인데 본인도 이제 그렇습니다. My message will be more direct.
굉장히 그러니까는 뭐, 어, 간결하고 내 발언은 짧고 초점도 그러니까 굉장히 좁혀지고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좁혀지고 메시지는 굉장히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러니까는 뭐 애둘러 말하지 않겠다 이거죠. 애둘러 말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그, 어, 이 해석의 여지를 많이 남기지 않겠다 이거죠. 분명하게 전달하겠다 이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뭐 당연한 얘기인데, 당연한 얘기인데 뭐냐면은 연준, 연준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 기구가 아, 연준, 어, 공개시장, 어, 위원회죠. 에프오엠씨, 영어로는 에프오엠씨라고 하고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와 같은 성격의 그런 기구죠. 이 에프오엠씨의 목표는 어, 미국의 에, 인플레이션 목표치가 이 퍼센트니까요. 이 퍼센트 이내로 그러니까 관리하는 거니까요. 이 퍼센트로 낮추는 것이다. 이거 당연한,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목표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다는 얘기는 어, 시장에서, 시장에서 그러니까는, 어, 이 뭔가 그러니까 오해를 하고 있는 것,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사실 근데 오해는 사실 연준이 그렇게 오해를 만들었죠. 지난 칠월달, 칠월달 그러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을 하고 난 이후에 에, 좀 약간 모호한 발언을 함으로써 그 모호한 발언은 아, 금리 인상 속도를 좀 조절할 것 같은, 조절할 거라는 이런 뉘앙스를 좀 이렇게, 에, 던졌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유월 달에 자이언트 스텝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하고 난 다음에 칠월 달도 연속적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월가가 그러니까 환호를 했죠. 그래서 주가가 그러니까는 큰 폭으로 반등하기 시작했죠. 반등하기 시작하고 그 결과로 달러도 그러니까 환율도 상당 안, 안, 안정세가 좀 이제 그 유지됐었죠. 한동안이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결국, 어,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한다는 얘기는 돈을 그러니까는 금융 완화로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금융 완화로. 금융 완화로 가게 되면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는 메시지는 뭐 그러니까, 어, 연준은, 어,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로 낮출 때까지는 좌고우면하지 않겠다. 아, 이런 이제, 에, 에, 그, 이 메시지를 분명하게 던진 겁니다. 그리고 이 금리 인상, 뭐, 어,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낮출 때까지는, 낮출 때까지는 기본적으로, 어, 금리 인상을 이, 하, 할 수밖에 없고, 그 금리 인상하는 동안에 경제는, 경제 주체들, 특히 가계와 기업은, 에, 고통스러운 과정을, 고통스러운, 고통, 고통스러운 과정을 가져, 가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였어요. 당연한 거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다음 페이지에서요. 교과서적으로 보게 되면 당연히 가계는 이제 소비, 기업은 투자의 주체인데 여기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아, 불확실성을 줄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물가 안정 회복에 실패하게 되면은 더 큰 고통이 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단기적인 고통을 에, 참고 인내하고 그러니까는 이, 이 과정을 빨리 그러니까 우리가 아, 지나가는 것이 지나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보다 더 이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굉장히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교과서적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는 강조했던 게 바로 그겁니다. 칠월 달에 시장에서, 칠월 달에 시장에서 사실 그러니까는, 어, 파월의 그, 어, 이 통화정책 회의, 연, 연, 에프오엠씨 연준회의, 칠월 달 연준회의 이후에 기자들과 그러니까는 그 기자들과 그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 어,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에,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을 이렇게 비추다 보니까는 시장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어, 연준이, 연준이 그러니까 금융 완화로 내년 정도에는 그러니까 전환할 게 아닌가. 뭐 이런 이제 그러니까는, 어, 어, 얘기들이 유포되고 그러면서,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나온 얘기가 뭐냐면 칠십 년대 우리가 겪었던 그러니까 악몽. 칠십 년대 뭐냐면요. 칠십 년대도 금리를 쫙 이제 올렸어요. 올리다가 이제 그러니까는 막, 어, 실업이 증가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에, 금리 인상을 멈추고 뭐 이런 이제, 에, 하다가 하면서 다시 또 인플레가 또 이제 폭발하고 이러면서 소위 말해서 stop and go 방식이죠. 멈췄다가 다시 가고 하는 방식으로 그래가지고 굉장히, 에, 오래 지속됐다 이겁니다. 오래 지속되고 경제 그 고통도 굉장히 오래 갔다 이거죠. 이런 이제 그러니까 악몽. 이 악몽은 뭐냐면은, 어, 물가가 오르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오르게 되면 임금이 올라가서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 물가도 그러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이런 악순환 고리가 만들어진 결과 칠십 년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장기간 지속된, 그래가지고 결국 금리도 그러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 이러한 상황을 초래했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팔십일 년도에 그 유명한 경기 침체 그러니까 빠지게 되고요. 에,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유월 달만 하더라도 그 에프오엠씨의 위원들이 대개 이제 그러니까는, 에, 올해 이제 그러니까 예상되는 금리를 사 퍼센트를 약간 밑도는, 그러니까 뭐 한 삼 점 칠오, 어, 이렇게 정도 이렇게, 에, 그 삼 점 칠오에서 한 사 퍼센트 그 사이 정도 이렇게 했는데, 에, 그 이것을 상향 조정하겠다. 이제 이런 입장을 이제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러니까, 어, 이번에 파월의 잭슨홀, 잭슨홀에서, 어, 그, 이, 내, 내놓은 메시지입니다. 메시지인데, 자, 하나하나 볼게요. 먼저 이제 뭐냐면은, 어, 파월이, <clears throat> 파월이 그러니까는, 어, 이 물가 안정, 물가 회복을, 물가 안정을 그러니까, 어, 어, 이, 위해서, 어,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적인 고통은 그러니까 우리가 감내해야 된다 이런, 어, 이유를 댄 이유는요. 교과서적인 해석입니다. 교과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게 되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게 되게 되면은 미래가 불확실하죠. 미래가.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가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는 얘기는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금리도 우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여러 가지 불확실이잖아요. 에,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는 불확실성이 증대하게 되면은 경제 주체들이 장기적인 그러니까 계획을, 뭐, 장기적인 계획을 하기 힘들다 이거예요. 장기적인 계획을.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가계는, 가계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게 되면 실질 소득이 감소할 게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가 그러니까 소득은 그러니까는 변화가 없는 소득. 한 달에 그러니까 삼백만 원이면 삼백만 원 소득 중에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면 그걸로 쓸 수 있는 구매력은 떨어지는 거니까요. 실질 소득이 감소하게 돼, 감소할 거라는 이런 우려가 이제 생기게 되죠. 가면 갈수록이요. 그러면 당연히 뭐냐면, 어, 허리띠를 졸라 매려고 하게 할 게 아닙니까? 그렇죠? 허리띠를 졸-, 졸라 매려고 할 것이고, 기업 같은 경우도, 에, 가계가 소비를 줄이고 그러면은, 어, 이, 그, 소위 말해서 투자를 해도 팔리지가 않을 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성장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을 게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기업도 투자라든가 고용을 그러니까는 지연할 수밖에 없죠. 투자와 고용을 그러니까는 우리가 추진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 기업이 투자와 소비를 그러니까 지연하게 되면은 결국 뭐냐면은 매출업자, 매, 매출이 그러니까 감소할 수밖에 없잖아요. 매출업자가 아니라 매출이 감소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 뭐냐면 매출이 감소하게 되면 고용도 둔화되면서 임금이 감소하죠. 임금이 감소하죠. 가계의 그러니까는, 어, 주소득인 임금소득이 감소할 게 아닙니까? 그러면 소비 위축이 이루어져 가지고 성장이 둔화되는 악순환 고리가 만들어질 거라 이거예요. 악순환 고리가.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에, 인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은 그러니까 우리가 가능한 한 이게 고착화되지 않도록 차단을 시켜야 된다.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예? 근데 여기에 이제 더해서 한국만의 경우를 얘기를 한다면은, 한국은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한국은행의 상황은 뭐냐면은 일단 고물가, 아, 고착화를 차단하면서, 차단하면서 향후 대외 여건이 어려움이 완화되면, 그러니까 고물가를 차단하려면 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금리를 많이 올리지도 않으면서 사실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내수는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내수는 위축될 수밖에 없죠. 그럼 한국 같은 경우는 수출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럼 한국은 뭐냐면 대외 여건의 어려움이 완화되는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굉장히 기우제 같은, 어, 어, 이 전망입니다. 대외 여건이, 대외 여건이 그러니까 우리가 향후에는 여러분들 완화될 것 같습니까? 아, 저는, 어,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지난 이 년 동안 팬데믹 때문에, 그리고 올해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렇죠? 내년에 경제 침체, 경기 침체가 올해보다 더 심할 거라고 하잖아요. 내후년에 지금 중국과의 관련, 중국과의 본 게임은 지금 미중 간에 지금 그러니까 결투가 남아 있잖아요. 예? 그렇죠? 대외 여건이 지금 어려움이 완화될 것을 이걸 기대하면서 통화정책을 쓰면 안 됩니다. 한국은행은. 굉장히 이건 소극적인 거죠.
대외 여건의 어려움이 완화되는 걸 기다린다는 얘기는, 그래야 수출이 살아나게 되면은, 수출이 살아나게 되면 기업의 투자가 살아나고, 기업의 투자가 살아나가지고 고용과 그러니까 증가하고, 그래가지고, 어, 일자리라든가 임금이 증대해서 소비가, 가계의 소비가 증가하는 이런 그러니까, 어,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지기를, 이걸 기대하는데, 이렇게 한국은행이 이런 전망을 가지고, 어, 통화정책 쓰면 안, 돼, 안 됩니다. 그럼 뭐냐면 우리 경제를, 우리 경제를 대외 경제 환경에다가 거기다 이제 우리가 목매고 있는 거잖아요. 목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이런 건 안 되고, 결국 우리 수출은, 수출의, 수출 환경이 그러니까 우리가 개선되면 하나의 플러스 요인으로 덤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기본적인 것은 우리 내수를 그러니까 강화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쪽으로 그러니까는 통화정책과 재정당국이 그러니까는, 어, 이 지혜를 모아야 되는 상황이죠. 자, 파월이 왜 이렇게 강경해졌느냐? 여긴 이유가 있습니다. 파월이 이렇게 강경해진 이유가 있어요. 이 강경해진 건 여러분들이 아마 이, 잊어버렸을지 모르겠는데요. 연준은, 연준은 우리가 최대 고용, maximum employment라고 하죠. 고용하고 물가 안정이 이 대 미션입니다. 통화정책의 이 대 미션이에요. 이 대 사명이죠. 그 다음에 뭐냐면 또 하나의 목표가 뭐냐면 금융 시스템 안정입니다. 금융 시스템 안정. 금융 시스템 안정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러니까 주가가 대폭락하고, 어, 주택가격이 대폭락하고 주식가, 주가라든가 주택가격이 대폭락을 함으로써 은행들이 그러니까는 금융회사들이 막 파산위기에 내몰리는, 예? 이런 상황이요. 이런 상황을 이제 그러니까는, 어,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연준은 그러니까는, 어, 이 소위 말해서 자산시장, 자산시장의 그러니까 이 안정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어쨌든 간에 연준의 미션하고 임무하고 목표인데, 연준, 파월이 이렇게 강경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이유가 있는데, 자, 연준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연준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제가 그랬잖아요. 연준한테 지금 뭐냐면 할 수 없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랬잖아요. 이번에 인플레이션은 칠십 년대의 스태그플레이션하고 다르다 그랬잖아요. 칠십 년대의 스태그플레이션은 과거 방송 한번 찾아보세요. 예, 오늘 저기 저 이 얘기를 오늘 처음 듣는 분들은요. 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은 달러 약세 때문에 생긴 거였었거든요. 달러 약세 때문에. 그렇죠? 근데 지금은 뭡니까요? 전쟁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전쟁. 물론 작년 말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공급망 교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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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발생을 했었고, 그걸로 인해서 물가가 좀 올라, 원자재 가격들이 좀 올라가고 그랬었죠. 그런데 거기다 결정타를 매긴 게 우크라이나 전쟁이잖아요. 올해 이월 이후에. 그렇죠? 그걸로 사실 인플레이션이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거를 그러니까는 이건 뭡니까? 정치 실패의 결과라 그랬잖아요. 제가 이건 그래서 새로운 처음형 인플레이션이다. 과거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경험한 인플레이션과 다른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이건 워싱턴이 이건 저지른 일이에요. 미국의 헤게모니 유지를 위해 가지고 미국 헤게모니에 도전을 하는, 어, 러시아와 중국을 그러니까 제압하겠다는 이 충돌, 패권 충돌이 그러니까, 어, 어, 초래한 거잖아요. 정치 실패죠. 정치 실패를 이거를 근데, 에, 워싱턴이 만들어낸 것을 월가한테 그러니까 이것을 해결하라고 지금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화폐 가치 하락이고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일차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역할은 중앙은행에 있다 보니까는, 예? 화폐를 찍어내는 중앙은행에 있다 보니까는. 그런데 연준이 근데 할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근본적으로는요. 근본적으로는 사실 이 문제를 우크라이나 전쟁 해결을 어떻게 연준이 해결합니까요? 예? 그 연준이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게 되면은 연준은 신뢰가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준이 그러니까 대, 연준이 시장에 일반 국민들한테 신뢰를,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정책 당국은 가장 중요한 게 신뢰입니다. 근데 신뢰가 추락하게 되면은 통화정책이, 통화정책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연준의 메시지는 굉장히 선명성이 필요한 거예요. 선명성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신뢰 추락을 했어요. 그동안에요. 그동안에 연준이 굉장히 신뢰 추락을 했었습니다. 한번 그동안에 어떤 신뢰가 추락됐었는지, 추락됐었는지 한번 복귀를 해볼게요. 근데 그걸 하기 전에 연준이 만약에 약속을 실행하지 못하면은 신뢰 추락은 악화될 수밖에 없죠. 근데 연준의 신뢰 악화의 근본 원인은 현재 문제들이 연준의 능력 범위 밖의 문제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럼 연준이 신뢰감을 상실하게 되면 어떻게 생기느냐? 연준의 공백이죠. 연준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 사람들이 연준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면은, 예? 연준의 공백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 달러 힘의 실종이죠. 이걸로 귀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얘기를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좀 기억력을 복귀해 보세요. 이게 작년 팔월, 팔월 이십팔일 날 로이터 통신에, 로이터 통신에 나온 그러니까 기사입니다. 작년 팔월이요. 그러니까 일 년 전입니다. 딱 일 년 전입니다. 딱 일 년 전이지요. 팔월 이십팔일이면요. 지금 팔월 삼십일일이니까는. 기사 제목이 뭡니까? Why Fed's Powell still think high inflation is temporary. 연준의 파월은 왜, 왜 아직도 이 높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제목을 건 거예요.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 지금 본격화되고 장기화될 것 같은데 왜 연준은 일시적으로 생각하느냐 이거예요. 작년 팔월이면 뭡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기 전이잖아요. 그때는 뭐냐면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그러니까 사실 이 뭐 수요, 억눌렸던 수요가 살아나고 그 다음에 여전히 뭐냐면 공급망의 문제가 존재하면서 생기는 수요 공급의 불일치가, 단기적인 불일치가 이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연준은 당시에 뭐냐면은, 아, 이, 이 공급망 교란은, 어, 이 기업들이, 기업들이 적응을 이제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결국 이것은 진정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거예요. 선으로 해석한다면요. 그래서 일시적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일시적일 것이라고요. 작년 팔월까지만 하더라도요. 그런데, 그런데, 자, 건너뛰어서요. 시, 이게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작년 십일월 십오일자 씨엔비씨의, 그러니까 씨엔비씨의 기사입니다. 제목이 뭡니까요? 연준은, 연준은 인플레이션 그 얘기에 대해서 신뢰성을 상실하고 있다. 이걸 누가 얘기했냐? 모하메드 엘 에리언이라고. 이 채권 투자, 채권, 이, 이 채권 투자에 굉장히 신뢰받는 사람이죠. 엘 에리언이요. 예? 지금 어디 런던의 정경대학 교수로 가 있는 것 같던데, 에, 사람이죠. 거기 있으면서 뉴 노멀이라는 용어를 만든 사람이죠. 금융위기 이후에. 이 사람이 십일월 십오일 날 뭐냐면은 연준이 그러니까 신뢰성을 잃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요. 그런, 그런, 이런 얘기를 작년 십일월 십오일 날 이제, 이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연준이 계속해서 그러니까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요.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이건 뭐냐면 블룸버그의 올해 오월 칠일자입니다. 올해 오월 칠일이면은 무슨 일이 있었을 때냐면요. 연준이 올해 삼월 달부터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올리고 사월 달 한 달 쉬고 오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빅 스텝을 그러니까는 삼월 달에는 영 점 이오 베이비 스텝을 했다가 오월 달에 오월 사일 오일인가요? 오일 육일인가요? 오월 하에는 오일 전후에 에프오엠씨가 가면서 오월 그 회의에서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을 했죠. 그리고 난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앞에서 얘기한 엘 에리언이 뭐라고 했냐면은 연준은 그러니까는 시장, 시장에 대해서, 시장에 대해서 신뢰성을 잃어버렸다. 시장이 그러니까 연준에서 신뢰성을 잃어버렸다 이거예요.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중들, 미국의 국민들의 신뢰성을 잃어버렸다 이거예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어, 이제 뒤늦게 인상을 한 것을, 에, 보고선 이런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우리가 말부터 올해까지 계속해서 연준의 신뢰성에 대해서, 신뢰성에 대해서 굉장히 비난을 연준이 받아왔었습니다.